아, 내가 water. Small, small size, small. Water good?
Oh no, many home, many water.
<laughs> 아,
About orange.
오렌지. 어제 도움을 주셨던 분이 있어서 답례로 음료수 하나 사다 드리려고 그래요. 필요한 약이 있었는데 약국 문 닫았는데 옆에 주민이 전화해서 문 열어줬거든요. 주인 불러가지고. 고마우니까 마음만 전하겠습니다. 하나는 네가 먹으려고 3개 샀구나. <laughs> 3개 5만 끼 3,500원입니다. 이거 뭐 오렌지 주스인데 뭐. 응? 오렌지 맛. <laughs> 지금도 약국에 들려서 필요한 약을 구매를 할 겁니다. 라오스가 베트남보다 병원비, 약값 저렴합니다. 약도 좋고요. 먹으면 효과가 바로 일어납니다. 저한테는 맞더라고요.
Là từ ngoài lở vô đây là
프엉, 크림은 떨어졌다는데 없다.
đi bộ, em ở khách sạn đây nè, đi bộ được mà. Không, từ ngoài bệnh viện.
가자.
À là em cũng đang cái xe hôm bữa. Over 10,000.
Toilet medicine?
Bomb. Oh, medicine.
회충약이에요. <laughs> 예.
One.
5만 끼 3,500원. 어우, 저렴하죠? 여기서 커피 한 잔 먹고 가려고 합니다. 자, 어우, 시원하다. 여기? 저기 앉자. 오케이. 어, No? 아, <laughs> 영업 안 하는데. Sunday. 일요일 안 해. Local 커피숍은 영업을 하네요. 여기서 쉬었다가 호텔로 돌아가겠습니다. 카페 hot.
Cho em một cà phê sữa.
카페. One 프엉. No? One please. 여기는 중국식 차로 주네요. 15,000원.
라오스 커피 good. 이렇게 따뜻한 거를 드십시오. 팔팔 끓인 물로 만든 커피. 날이 덥지만 될 수 있는 대로 따뜻한 걸 먹어야 됩니다. 중국은 더워도 따뜻한 물을 먹어요. 따뜻하지만 그걸 먹으면 몸속에 좀 부드럽게 몸이 좋아진다니까 원래 인간은 따뜻한 거를 먹어야 된답니다. 차가운 거보다는. 따뜻한 게 또 이런 걸 먹어야 식중독 예방을 할 수 있으니까 따뜻한 거를 반드시 드십시오. 아메리카. 아, 좋아요. 프엉, 베트남 good, 라오스 good.
Yeah. Same same.
Same same.
<laughs> Việt Nam good, same same Lào. Lào good, same same Việt Nam.
지금 보시는 영상은 잔치가 열린 게 아니고요. 어떤 분이 운명하셔서 이렇게 모든 손님들이 와서 이렇게 위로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라오스 문화, 베트남 문화 비슷하네요. 형님들, 인터넷이 어마어마하게 느립니다. 1시간에 1%씩 업로드가 되거든요. <laughs> 아, 오늘이 일요일이에요. 3월 17일 12시 34분. 여기서 계속 멈춰 있어요, 지금. 영상을 빨리 <laughs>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 심하네.
Phải nhập viện sau khi ăn cơm gà Trâm Anh tại thành phố Nha Trang, tỉnh Khánh Hòa là 222 người. Theo báo
형님들, 이 뉴스가 뭐냐면 어제 낮장에서 쌀국수 치킨을 먹고 식중독에 걸렸다는 뉴스입니다. 그래서 병원에 200명이 응급실로 실려갔대요. 지금 식중독이 엄청나게 유행입니다. 항상 조심해야 되는 거를 잊지 마십시오. 결국은 업로드를 못했습니다. 호텔을 옮겨서 저쪽에 가서 해야겠네요. 코끼리 진짜 같지요? <laughs> 살짝. 툭툭 아저씨! 성태우를 탔습니다. 오만김에 이동합니다. 도방도방 봉태가 탔습니다.
다섯 꼬마 붕붕이가 집을 떠났네. 산 넘고 강 건너 멀리 멀리.
시프트 받아, 다 어저 받아. 5만 깁인데 10만 깁 받으려고. <laughs> 하여튼 부르는 게 값이야. 아차, 5만 깁 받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뭘 미터 금방 가. 오. 그리고 거스름돈도 잘 안 갖고 다녀요. <laughs> 사나케 호텔에 왔습니다. 여기가 제일 나아요. 저렴하고. 예전에 왔을 때 여기가 3개월 전이죠. 그때 10,000원에 제가 숙박을 했는데 다른 데는 금액이 올랐는데 금액이 올랐는지 어쨌는지 잘 모르겠네요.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금액이 올랐는지 어쨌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저번에 왔던 금액으로 돈을 지불했는데 전화를 해서 확인을 하답니다. 금액이 1,400원 정도 올랐네요. 17만 깁 받네. 지금 다 올랐네요. 물. 박스만 오른 게 아니네. 다 올랐네. 그래도 저렴하게 숙박을 할 수 있습니다. 방도 넓고 하니까 냄새도 안 나고. 욕실은 이렇게요. 그냥 평범해요. 물은 기가 막히게 나오고 있네요. 네, 수압이 이 정도로 셉니다. 침대는 퀸 사이즈. 이렇게 나가면 발코니가 있어요. view는 주차장 view. <laughs> 앞에 천주교 성당이 보이고요. 좋은 게 바로 앞이 슈퍼가 있습니다. 이웃 주민 view입니다. <laughs> 대충 호텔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여기는 와이파이가 좀 빨라서 형님들 2시 25분이니까 일요일 <laughs> 오늘 한국 시간으로 5시, 8시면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빨리 업로드 되는 대로 바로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 여기서 잠시 쉬었다가 밖으로 나가겠습니다. 호텔은 지난번에 왔을 때 원화로 9,000원 정도 했고요. 이제 금액이 살짝 올라서 10,800원이네요. 정확하게요. 점심을 먹으러 나가겠습니다. 아, 배고파. 아, 하나 이제 간신히 업로드했습니다.
밥만 먹고 얼른 들어가겠습니다. 어우, 너무 더운데요. 너무 뜨겁다. 햇살이 너무 따가워요. <laughs> 어? 여기 야시장이 없어졌었는데? 다시 하나 본데요? 오, 이따 저녁에 한번 와봐야겠다.